하고 광고를 찍으니까 뭔가 이 천군만마를 얻은 듯이 든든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아, 박나래 씨랑 같이 찍는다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이고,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함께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가구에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많았었어요. 그리고 이사를 한 20번 정도 다녔었는데 그때마다 가구 한 개씩은 꼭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리빙 브랜드 광고 모델 된다고 했을 때, 아, 이건 내 길이다. 이건 무조건 찍어야 된다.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사실 꼭 생겼어야 됐죠. 진작에 생겼어야 됐는데 사실 우리 뭐 누가 결혼을 하거나 이사를 가거나 하면 그 개그맨들끼리는 좀 모여서 같이 돈 좀 보태서 제대로 된 거 하나 이렇게 가구 같은 거 하나 사주잖아요.
그거 많이 하죠.
그럴 때마다 좀 고민을 했었어요. 뭘 어디 가서 뭘 어떻게 사야 되나. 그러면 이것저것 돌아다니면 시간도 너무 많이 할애를 해야 되고 그런데 리빙센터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거기서 보고 마음에 들면 바로 옆에 가면 또 있고 마음에 들면 또 옆에 있고 그래서 거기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맛집 거리를 왜 갑니까?
예.
거길 가면은 맛있는 집이 다 몰려 있잖아요.
그렇죠.
리빙파워센터는 맛집 거리예요. 정말 가구 맛집입니다.
예.
어디 갈 필요 없이 뭐 헤맬 필요가 없어요. 다 있어요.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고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 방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바쁘다 보면은 가구 보러 가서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이거 얼마나 또 시간 뺏겨요.
그럼요.
한 곳에서 한 방에 해결하면요, 시간도 절약되고요. 그리고 비교해서 마음에 드는 가구를 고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멀리 가지 마시고요. 리빙파워센터에서 알차게 쇼핑해봐요. 리빙파워센터에서 만나요.
대한민국 리빙 가구 고를 땐
구해줘 리빙파워센터. 리빙파워센터에서 만나요.
만나요. 야, 빨리 가자.
갑시다.
야, 빨리 가자. 우리 늦어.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